건강관리 및 수면관리, 심지어 통화까지. 가성비 만점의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사 구입 후기. 스마트워치, 이제 단순히 시간을 보는 도구가 아니죠. 건강관리부터 스타일, 심지어 통화까지 가능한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사 사용 후기입니다. 먼저 디자인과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시원한 일 점 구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입니다. 전작보다 커진 화면 덕분에 한눈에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. 실버 그레이 알루미늄 프레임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다양한 워치 페이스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운동 기능입니다. 지피에스가 내장돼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운동 경로를 기록할 수 있고 사십칠 점 오의 적당한 크기로 남녀노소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건강관리 기능입니다. 심박수, 혈중 산소 포화도, 수면 모니터링, 스트레스 지수까지 이십사 시간 건강 데이터를 체크해주니 스마트한 헬스케어 파트너가 따로 없죠. 네 번째, 편의 기능과 배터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고 블루투스 통화가 가능하고 메시지 알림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최대 이십 일 사용 가능한 배터리, 충전 걱정을 확 줄여줍니다. 따라서 레드미 워치 사는 합리적인 가격의 디자인, 건강, 편의성까지 모두 잡은 스마트워치입니다. 입문자에게는 최고의 첫 스마트워치, 기존 사용자에겐 업그레이드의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이죠. 단순한 시계를 넘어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 스마트하게 바꿔줄 이 제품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